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, love with.
그래도 비교적 말랐지.
그렇게 안 됐던 것 같아.
음.
아닌데? 아닌 것 같아.
근데 배송비를 빼달래. 호프집 같다.
세요.
장바구니에 장바구니에 돈까스 진짜
맛있지?
간간하다. 혹시 간 조금 더 약하게 따로 주문하면 되냐고 물어봐야겠다. 그러면 되면 다음에는 조금 조금 싱겁, 약간 싱겁게 해주세요.
응, 응.
하면 되잖아. 김 맛있는데?
김?
음, 김향 확 올라온다.
국물은 내 거 마셔.
팽하다. 팽하 달력이다.
팽수.
팽수.
<laughs> 팽하네. 맞아. 이게 한 몇천 원일 때는 사지는데.
그러니까 이거 반 정도 있으면 맛없어도 그냥. 그렇죠.
그렇게 살 거야?
응.
더 살 거야?
아빠도 하나 가져가라 그러고. 똑같은 걸로 해야겠다. 뭐도 필요하단 말이야. 얘는 자리 차지하니까 이렇게 해서 세워놓고. 어, 뭐가 많아지는데?
택시 타고 가자. 안 되겠다.
주머니에 있나 봐. 이걸 다 모아놓으니까 너무 좋아.
그치.
뭐가 많노? <laughs> 조금만 사가기로 했잖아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바뀌었다. 가자. 가도 돼. 나만 더워 근데?
응.
덥지 않아?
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어, 맛있겠다. 이건 철판치즈.
응. 늙었어. 우리 엄마랑 뭔 얘기하다 머리숱 없어진.
응.
유라 먼저 가. 그리고 이거는 편지.
뭐야?
야, 어제 이거 포장 안 해서 이거 포장 안 하면 들고 가는 사람 쓰레기 될 수 있어가지고. 내 거 치우고.
뭐야, 뭐야?
이거 앞이 보이는 거니, 이거?
안 먹 몰라. 나 그거 한다고 너네 거 선물한다고 십오 일?
직구했다고? 이거 직구했다고?
십오 일?
캔들인 것 같은데.
아, 아.
이게 뭐야?
이 뭔데? 이거 뭐?
요요야?
뭐야? 갖고 싶다.
뭐 요요?
<laughs> 어.
이거 괜찮지? 야, 왜 열어? 요요를 왜 열어? 사람들 이거 인테리어용으로.
이렇게 해서 한 거 아니야?
야!
도르래, 뭔 도르래, 주. 그렇게 상처받을 일이 없어.
얘 되게 못해.
왜 안 올라와?
<laughs> 뭐야?
오, 편, 편백 탈균 살, 탈균 살치제.
핸드크림? 맞아. 오. 야, 너는 너 괜찮은데?
아, 마랭키티.
뭐가 자꾸 나와.
오.
뭐야? 대박, 이거 발포 비타민 아니야?
아, 맞네. 맞아. 이거 사실 신혼여행 선물이었는데.
아.
<laughs>
이거는 나 이거 할래.
그래, 그럼 됐어.
자몽이다. 와, 고마워.
와. 귀여운 거야.
뭐야? 뭐야?
나 근데, 야, 근데 나 솔직히 말해서 저거 안 열어봤거든.
착용사까지.
<laughs>
이게 뭐야?
야, 이거
이거잖아, 이거.
바지 아니가?
애기 거.
통바지. 살짝 나왔는데 그거 잘라.
오케이 오케이.
귀여워.
어때?
이게 뭐야?
인터넷 세상에서만 봤어.
아니, 인터넷에서 뭘 자꾸 구매하는 거야?
나 인터넷에서 예상 심상치 않은데?
뭐야, 이거?
미쳤냐고.
우리 가서 빨리 내려가야 해.
아니야, 천천히 가도 돼. 자, 문 열 기회 한 명한테 드릴게. <laughs> 문 못 열어.
꿀민트티 따뜻한 거 두 잔 어쪽으로.
우리 음식을 담기에 테이블이 너무 작은데?
감사합니다.
<laughs> 맛있지?
음, 크림이 안 느끼해서 좋아.
진짜 맛있지? 응.
음, 뭔가 약간 심심한 맛이었어. 되게 코코넛 자체가 되게 심심하고.
그래, 되게 달달한.
그러니까 그래도 거기 앉아있을 때 살 것 같은 느낌이었고.